대망의 첫 수익을 받게 됐는데 첫 수입이 제가 가장 피크였을 때 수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까지 총 번 금액은 얼마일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햄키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제 채널의 수익을 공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은 2020년 3월에 해미월드TV라는 이름으로 처음 오픈을 했었어요. 그리고 4개월 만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면서 수익 창출 채널이 되었는데요. 엄청 열심히 채널을 키워서 진짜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을 겨우겨우 모아가지고 <laughs> 대망의 첫 수익을 받게 됐는데 첫 수입이 3만 원이더라고요. 멘탈이 좀 많이 나갔습니다. 다른 분들도 그러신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이게 일주일에 영상을 한 개만 올린다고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햄스터니까 일단 햄스터를 찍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햄스터가 야행성이다 보니까 낮에는 잘 안 나와요. 얘가 밤에만 나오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가끔 낮에 물 마시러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를 공략해서 맛있는 간식을 주면서 유인해서 찍던지 아니면 집 청소해줄 때 어쩔 수 없이 낮에 햄스터를 불러서 케이지에서 꺼내서 임시 케이지에 넣을 때 그때 찍거나 하거든요. 그렇게 햄스터 촬영하는데도 시간과 노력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영상 편집을 하는데 저는 처음에는 손이 익숙치가 않아서 좀 오래 걸렸어요. 만약에 5분짜리 영상을 만든다 그러면 한 6, 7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것보다는 많이 빨라졌는데 아무튼 그렇게 일주일에 영상을 한 개 올리는데 한 7시간 정도만 잡아볼게요. 그러면 한 달이면 거의 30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수익은 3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따져보면은 시간당 1,000원이죠. 근데 문제는 제가 처음에 주 1회만 영상을 올리지 않았거든요. 저는 주 3회씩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시급으로 따지면 시급 300원, 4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멘붕이 오죠. 현타 진짜 세게 옵니다.
No, God, please, no!
<laughs> 그런데 다행히도 저는 그래도 좀 버틸 수 있었던 게 그때 코로나가 터지고 어차피 직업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laughs> 유튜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고맙게도 쉽겟이라는 곳에서 협찬 문의가 와가지고 쉽겟이랑 몰테일 두 곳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협찬받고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그게 2020년 11월에 제의를 받았으니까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인 거죠. 그래서 그 덕분에 저는 한 달 수익이 협찬비 포함해서 거의 30만 원 정도로 훌쩍 뛰었어요. 그런데 이제 몇 달 전에 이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홍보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잠시 중단하기로 했거든요.
그거 외에도 몇 군데서 더 간간히 협찬이 있었어요. 협찬 때문에 조금 버틸 수 있었고, 그리고 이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부수익이 조금씩 생겨요. 영상 제작 문의가 온다든지 아니면 유튜브나 영상 관련 강사로 섭외가 돼서 출강을 나간다든지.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것보다 그냥 제 유튜브 채널에서 수익이 많이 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좀 더 제 채널에 집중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타 유튜브 채널을 두 개를 맡아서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시간이 너무너무 없어서 제 채널에는 정작 신경을 못 썼어요. 아무래도 먹고 사는 문제가 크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내년에는 제 햄키 채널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현타가 오다 보니까, 아니 열심히 했는데 수익이 3만원, 4만원 솔직히 너무 힘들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최저 생계비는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 생각에는 유튜브 채널에서 적어도 한 달에 5, 60만 원 정도는 수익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월세가 60만 원이거든요. <laughs> 아니 적어도 월세라도 좀 어느 정도는 나와야 그래도 시간 투자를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제가 가장 피크였을 때 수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영상 두 개가 떡상했을 때인데 좀 안 좋게 떡상이 돼가지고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는데 수익은 그래도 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이게 유튜브 3년 넘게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벌었던 달이에요. 37만 8천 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까지 총 번 금액은 얼마일까요? 225만 원 정도 되네요. 네, 3년 동안 동영상 468개 만들고 200만 원 조금 넘게 벌었어요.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한 2년까지는 매주 3개씩 영상을 꼬박꼬박 올렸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접지는 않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까지는 안 들어요. 이게 불행인지 <laughs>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 채널을 좀 더 애정을 가지고 더 키워보려고 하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문득 유튜브에만 올릴 게 아니라 다른 동영상 플랫폼에도 똑같이 올려보면 어떨까? 어차피 올릴 영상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본 게 틱톡이에요. 그런데 저는 몰랐는데 틱톡에도 수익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먼저 Creativity Beta라는 게 있는데 조회수를 바탕으로 리워드를 지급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물론 여기도 조건은 있더라고요. 만 19세 이상, 팔로워 수 5만 명 이상, 30일간 조회수 10만 회 이상이 되어야 된대요. 그리고 직접 촬영한 독창적이고 높은 퀄리티의 1분 이상의 영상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live gifting이라는 것도 있는데 요즘 다른 플랫폼에서도 실시간 소통하면서 선물을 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틱톡에도 생긴 것 같아요. 이거는 팔로워 50명만 되어도 라이브 방송이 가능하대요. 이거는 아까 그 Creativity 프로그램 조건보다는 조금 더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네요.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 이펙트 하우스라는 게 틱톡에 있는데 틱톡 편집 효과를 제작해서 수익을 내는 거래요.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예시 영상 제가 잠깐 봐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요?
어, 비슷해, 비슷해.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Let's make the most of the night like we're gonna die.
Get in, loser. We're going shopping.
저는 햄스터 캐릭터를 어떻게 활용해가지고 만들어보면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집중하고 잘 키우려면 다른 플랫폼도 함께 활용해서 키우면 훨씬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제 틱톡 계정인데 처음에 조금 하다가 말았거든요. 이제 이름도 햄키로 바꾸고 다시 잘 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더 다채롭고 더 풍성해질 햄키 유튜브 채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새롭게 시작할 틱톡 계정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햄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